또 한 해를 보내며 좋은 글, 고마운 사람들, 아름다운 만남, 행복했던 순간들, 가슴 아픈 사연들, 내게 닥쳤던 모든 것들이 과거로 묻혀지려 한다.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옮기며 좋았던 일들만 기억하자고 스스로에게 다짐 주어도 한 해의 끝에 서면 늘 회한이 먼저 가슴을 메운다. 좀 더 노력할 걸, 좀 더 사랑할 걸, 좀 더 참을 걸, 좀 더 의젓할 걸, 좀 더, 좀 더. 나를 위해 살자던 다짐도 못내 아쉬움으로 남는다. 헛되이 보내버린 시간들, 아무것도 이룬 것도 없고 잃어버린 것들만 있어 다시 한번 나를 자책하게 한다. 얼마나 더 살아야 의연하게 설 수 있을까? 내 앞에 나를 세워두고 회초리를 들어 아프게 질타한다. 그러나 내가 만났던 모든 일들에 감사하며 나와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하며 나를 나이게 한 올 한 해에 감사하며 감사의 제목들이 많아 조금은 뿌듯도 하다. 또한 멋진 내일을 꿈꿀 수 있어 감사한다. 슬펐던 일, 서운했던 일, 답답했던 일, 두려웠던 일 모두 잊고 새로 맞이하게 될 희망찬 새해에는 온갖 좋은 일이 항상 함께하시고 가정과 일터에 건강의 복, 재물의 복이 가득하여 행복한 웃음꽃이 활짝 피는 만사 형통의 축복이 가득한 새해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이 되시길 기원합니다.